예수님께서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자신과 함께 그 사역을 감당해 나갈 동역자들을 뽑으셨죠. 바로 12 제자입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이 그 12 제자 중에 첫 번째 제자를 예수님께서 뽑으시는 장면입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누군가에게 어떤 일을 맡길 때 특별히 굉장히 중요하고 또 무거운 책임감이 있는 일을 맡길 때는 사람을 잘 택해서 뽑아야 되죠. 그러려면 지금 그 사람이 그것을 할 만한 능력이 있는가를 가장 먼저 살펴봐야 됩니다. 그 능력과 조건을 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다른 일도 아니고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의 구원의 소식을, 복음을 전하는 그 일에, 그 엄청나고 놀라운 일에 사람들을 택하여 세우시는데 조금 이해가 안 될 만한 그런 선택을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것도 첫 번째 제자라는 어떤 대표성이 있을 텐데 오늘 말씀 보면 어떻게 저런 사람을 뽑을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예수님의 선택에 좀 의문점이 생깁니다. 우리가 아시다시피 예수님이 첫 번째로 부른 제자는 베드로와 그 형제 안드레입니다. 오늘 말씀에 시몬이라고 나오는데 이들의 직업이 뭡니까? 어부지요. 제가 예전에 목자라는 직업을 설명하면서 대표적인 3D 직종이라 그랬어요. 더럽고 위험하고 힘든 일이다. 근데 제가 볼 때 이 어부도 만만치 않은 것 같아요. 왜? 고기를 잡으려면 언제 나갑니까? 한밤중에 나가지요. 밤중에 바다에 나간다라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입니다. 큰 바람이 불고 파도가 치는 것은 목숨을 담보로 하는 일입니다. 또 밤새 그물을 내렸다 올렸다 그물을 내렸다 올렸다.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또 맨날 하루 종일 물고기랑 사투하고 그러느라고 온몸에는 비린내가 가득 풍겨났을 겁니다. 그러니까 어부도 이 3D 업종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근데 주님은 그러한 어부를 첫 제자로 부르고 계신 거예요. 그것까지 이해가 돼요. 왜? 직업에 귀천이 없으니까. 근데 문제는 지금 그들을 부르고 계신 상황이라는 겁니다. 같은 직종에 종사하는 사람들 가운데도요, 그곳에서 보여주는 능력이나 성과가 같습니까? 다 다르죠. 그러니까 한 부서에 있어도 같은 일을 해도 어떤 사람들이 실적을 잘 내지만 어떤 사람들은 형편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이라면 누구에게 중요한 일을 맡기겠습니까? 당연히 그 가운데 잘하는 사람, 실적 좋은 사람한테 맡기겠죠. 당시 갈릴리 바닷가에는요, 어부가 이 두 사람만 있는 게 아니었어요. 수많은 어부들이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 모든 어부들이 밤새 나갔다가 돌아왔을 겁니다. 그리고 그 어부들 가운데는 말 그대로 만선해서 풍어해서 가득 채우고 돌아오는 어부들도 있었을 것이고, 또 어떤 어부들은 그냥 별 볼 없이 예상보다 적은 물고기를 잡고 돌아온 어부도 있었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굳이 어부를 제자로 삼으시려고 한다면 여러분이 예수님이라면 누구를 택하시겠습니까? 그 가운데 봐서 누가 제일 고기 많이 잡았나? 가장 많이 잡은 어부로서 가장 능력 있어 보이는 사람을 택하지 않으셨을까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이 부르신 그 제자 둘은 어떻습니까? 그들이 5절에 기록한 대로 밤새 고기 한 마리 못 잡고 돌아온 어부들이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 다음 행동도 이해가 안 돼요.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다가가시더니 대뜸 그들의 배에 오르셨습니다. 그리고는 그들에게 배를 좀 무태서 떨어뜨리라고 명령하시고 갑자기 말씀을 전하시는 겁니다.
배라는 것은 어부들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재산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거기에 누군가 함부로 탔다, 들어왔다, 이거는 자신의 재산을 누군가 침해하는 거였어요. 소유하려는 행동과 같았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운전하시는데 차에 있는데 갑자기 생판 모르는 사람들이 차에 막 타는 거예요. 타더니 어디로 좀 갑시다. 빨리빨리 갑시다. 막 이렇게 한다고 칩시다. 그걸 받아들일 사람 누가 있겠어요? 여러분 어떡하겠어요? 당장 내리라고, 누구시냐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보통의 어부들이라면 그렇게 했을 거예요. 당장 내 배에서 내려오십시오. 가뜩이나 물고기도 한 마리 못 잡아서 화나 죽겠는데 그런 행동을 하니까. 근데 이상하게도 베드로와 안드레는 가만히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하시는 대로 내버려뒀어요. 그리고 명령에 순종해서 배를 못해서 띄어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전하시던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가만히 지켜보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4절, 깊은 데로 나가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이건 도저히 못 참아. <laughs> 이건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어. 이건 마치 조롱하는 것 같은 거예요. 왜? 뻔히 예수님도 알거든. 저 사람이 내가 한 마리도 못 잡아서 실망하며 그물을 정리하는 걸 봤을 텐데 갑자기 깊은 데로 나가서 그물을 내리라고? 내가 저길 안 가봤을까? 지난밤에 이미 가본 곳인데 또 나한테 그 고생을 하라고? 예수님 말씀은 들을 가치가 없는 겁니다. 또 베드로는 어부로서 그래도 베테랑이었어요. 근데 저 예수라는 사람 보니까 그물 한번 제대로 못 잡은 것 같은데 그런 사람이 나한테 조언이랍시고 고기를 저기서 잡으라고 하는 겁니다. 이건 들으면 이상한 거죠. 그런데 예수님 명령에 베드로가 놀라운 고백을 하죠. 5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밤새도록 애를 썼으나 아무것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선생님의 말씀을 따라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여기서 베드로의 두 가지 고백이 나옵니다. 하나는 밤새도록 애를 썼지만 하나도 잡지 못했다라는 고백입니다. 여기서 베드로는 자신이 낚시하는 데 있어서, 고기를 잡는 데 있어서 철저하게 실패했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어요. 어부로서 정말 치욕적인 자신의 삶을 그대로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러면서 앞에 뭐라고 전제를 붙였어요? 우리가 밤새도록 애를 썼지만. 어찌 보면 이것이 그가 예수님께 자신의 실패를 고백할 수 있었던 이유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보세요. 만약 베드로가 밤에 나갔어요. 그물 던져놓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배에서 술이나 마시면서 잠만 자고 돌아왔다면 물고기를 못 잡아도 할 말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을 거예요.
우리 아이들 공부할 때, 그렇죠? 시험 잘 볼 수도 있고 못 볼 수도 있어요. 부모 입장에서 볼 때 열심히 공부했어 하는 거 내가 알아. 근데도 안 나와. 그거 가지고 타박하고 화내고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노력했는데 안 되는 놈들이 있거든요. 근데 생판 놀다가 시험 보고 엉망진창으로 왔어. 그거는 정말 맞아도 할 말 없죠. 그렇죠? 근데 노력했어요, 베드로. 밤새 똑같이 그물 내리고 이걸 수없이 했어요. 그런데 못 잡았어요. 그러니까 그들의 베드로의 마음에 또 억울함도 있지 않았겠어요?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목회도 그랬던 것 같아요. 목회, 여러분, 수많은 교회가 있어요. 근데 제가 생각하면, 제가 그래도 확신하건대 모든 교회 목사님들은 정말 열심히 목회할 겁니다. 큰 교회나 작은 교회나 자립교회나 미자립교회나 지금도 목숨을 걸고 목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거에 따라서 결과가 나오면 참 좋을 텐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참 많아요. 나 이렇게 열심히 목회하고 나 이렇게 열심히 하나님 섬기는데 열매가 별로 없는 겁니다. 교회는 늘 어려운 겁니다. 그럴 때 억울함이 생기지 않겠어요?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 원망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서 드는 마음이 누군가 나의 이런 현실을, 나의 마음을 조금 알아봐주면 좋겠다. 나도 좀 위로받고 싶다. 그런 마음이 있을 겁니다. 아마 베드로가 그런 심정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아마 이것은 베드로의 어부 인생의 처음이자 마지막 실패였을 겁니다. 한 마리도 잡지 못했다. 그 충격과 억울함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래서 누군가 자신을 좀 자신의 상황을 알아주고 이해해주고 위로해 주시기를 원했을지 모릅니다. 그 마음이 그를 이러한 고백으로, 제가 밤새 노력했지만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라는 고백을 하게 한 것이 아닐까라는 거죠. 근데 베드로의 고백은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뭐라고 얘기해요? 내가 말씀을 따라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지금 베드로는 세상적 기준으로 보면 완전히 실패한 인생입니다. 평생 어부로 살며 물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더 이상 그 직업을 다시는 할 수 없을 만큼의 그런 심각한 상황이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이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에 말하는 성공이 뭡니까? 결국은 결과를 얻는 겁니다. 뭔가 내가 원하고 바라는 어떤 성과를 얻는 것입니다. 또 다른 사람들보다 내가 더 잘 되는 것이 성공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성공을 누리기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지요. 수고하지요. 그런데 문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노력한 만큼, 애쓴 만큼 결과가 따라오면 괜찮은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너무나 많다라는 겁니다.
때로는 우리가 노력하고 열심히 하는데 우리 어떤 잘못된 실수 때문에, 착오 때문에, 또 그것이 아니면 내 잘못이 아닌 어떤 나의 상황과 의도치 않은 환경 때문에 어려움 당할 때도 많습니다. 근데 그것을 세상은 실패라고 얘기하죠. 왜? 결과가 없으니까. 얻지 못했으니까. 이것이 세상에서 말하는 성공과 실패의 기준입니다. 우리도 솔직히 그 기준을 따라 살아갑니다. 그렇게 사람들을 바라보고 판단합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보실 때는 그것이 성공과 실패의 기준이 절대 아니라는 거죠. 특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성공과 실패는 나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상황과 환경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께 달려있는 것입니다. 곧 주님과 동행하느냐 동행하지 못하느냐, 주님의 이끄심을 따르며 살아가느냐 그렇지 못하느냐가 우리의 삶의 영혼의 성공과 실패를 좌우한다라는 겁니다. 베드로를 보십시오. 혼자 배를 타고 나갔을 때 처절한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의 말씀에 순종해서 주님을 모시고 다시 바다로 나갔을 때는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주님의 말씀대로 많은 고깃대가 걸려 들었다. 그물이 찢어질 만큼. 이거는요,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어부로서 굉장히 크게 뭐 한 거예요? 성공한 거죠. 베드로는 하루 동안에 그 처절한 실패와 엄청난 성공을 맛본 사람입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고기를 못 잡고 돌아왔을 때와 베드로가 고기를 지금 만선에서 옆에 있던 어부들까지 동원해서 물고기를 끌고 와서 지금의 베드로와 주변의 상황이 달라진 게 있어요? 환경이 달라진 게 있습니까? 없어요. 똑같은 배 타고 나갔지요. 똑같은 바다지요. 똑같은 그물 던졌지요. 달라진 건 뭐 하나밖에 없어요? 그 안에 예수님이 계시느냐 계시지 않느냐라는 거죠. 여기서 어떤 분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 예수님 모시고 살면, 예수님과 늘 함께하면 베드로가 누린 것처럼 나도 저렇게 풍요한 복을, 물질의 복을 누릴 수 있겠구나. 물론 그럴 수 있겠죠. 그러나 그것이 우리가 베드로가 성공했다고 얘기하는 본질이 아니라는 겁니다. 보세요. 그 일을 경험한 다음에 베드로가 어떡합니까? 그물과 배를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가죠. 왜 그러한 결정을 했을까요? 단지 예수님께서 물고기를 많이 잡게 해주셔서?
만약 그랬다면 오히려 베드로는 그것만 바라봤다면 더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었을 겁니다. 여러분, 제가 예전에 다큐멘터리에서 그 강원랜드에 대한 걸 봤어요. 강원랜드 아시죠? 이거 도박 카지노 하는데 거기에 주변에 이제 여관들이 많은데 거기에 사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대요. 그러니까 숙박의 목적이 아니고 거주의 목적. 왜 살까요? 도박하다가 돈 다 잃고 그럼 돌아와야 되는데 그거 다시 내가 채우기 위해서 가지고 다 팔아가지고 거기서 월방을 얻어가지고 살면서 매일같이 강원랜드 출퇴근하는 겁니다. 도박에 빠지면 헤어나오기가 힘들어요. 왜 그럴까요? 그 말면 어떤 마음이 있어요? 내가 조금만 더 하면, 이것만 하면 내가 잃어버린 거 다 딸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뭐 안 보신 분들 많겠지만 카지노라는 영화, 그 디즈니 플러스라는 OTT에서 영화가 있어요. 보신 분 있어요? 저만 봐요? <laughs> 저만 시간이 남아도나? 거기에 그 내용이 나와요. 한 중소기업 사장인데 처음에 갔다가 완전히 거기에 빠져가지고 결국 패가망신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근데 그 사람이 왜 도박에 빠지게 됐을까요? 처음에 돈을 따거든요. 처음에 수천만 원을 따요. 그러니까 몇십만 원 넣고 몇십 배를 따는 겁니다. 이게 도박의 맛이죠. 근데 그때부터 이제 작업은 시작되는 거예요. 따게 한 다음에 그때부터 이제 빼먹는 거죠. 그래서 본전도 잃고 빚을 지고, 그렇죠? 대출을 받고 매달립니다. 그런데도 못 벗어나. 왜 못 벗어납니까? 그 처음 땄을 때에 그 기분이 있거든요. 그 경험이 있거든요. 그 내가 조금만 더 하면 처음에 땄던 것처럼 딸 수 있을 거예요. 사람 마음이 그래요. 뭔가 마음을 크게 뭔가를 내가 얻는다는 것에 대해서 처음에는 기뻐하지만 만족은 금방 사라져요. 왜? 우리에게는 늘 어떤 마음이 있어요? 지금보단 더 많이 누려야지. 지금보다 더 잘 살아야지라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만약 베드로가 이 같은 마음으로 예수님의 기적을 바라봤다면 절대 그는 예수님을 따를 수 없었을 겁니다. 오히려 야, 이 성공의 맛 또 누리고 싶다. 더 어부일에 매진했을 겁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더 이상 그 일에 미련을 두지 않았습니다. 또 만약에 그 그물이 찢어질 만한 고기를 시장에 내다 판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마 그 정도면 한 몇 달은 그냥 놀고 먹을 수 있는 그런 돈을 얻을 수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것도 베드로는 포기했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주님께 고백한 것이 있습니다. 8절에 주님, 나에게서 떠나 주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예수를 만나기 전에 베드로는요, 다른 어부들처럼, 다른 세상 사람들처럼 자신의 상식과 자신의 능력과 경험을 의지하며 살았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어부로서 성공하기를 원했습니다. 많은 것을 누리며 살기를 원했습니다. 그랬던 그에게 처절한 실패가 찾아왔고, 또 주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셔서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방법으로 놀라운 성공을 맛보게 해주셨습니다. 그것은 베드로의 지금까지 살아온 어떤 인간적인 상식과 경험으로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그것을 훨씬 뛰어넘는 놀라운 역사였습니다. 그 예수의 능력 앞에서 베드로는 지금까지 내 자신만을 믿고 살아왔던, 내 능력만을 믿고 살아왔던 것이 얼마나 헛된 일이었는가, 얼마나 부끄러운 일이었는가를 그때 깨닫게 되었고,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 앞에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라고 고백하게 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이제 베드로의 삶을 이끌어가는 것은 어부라는 직업이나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예수님이 되었고, 그렇게 예수님의 말씀에 기꺼이 순종하며 제자가 되기로 결단할 수 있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말씀은요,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서 세상 일을 다 포기해야 된다, 세상 것을 기대하지 말라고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주님 맡겨주신 각자의 일들을 잘 감당해 나가야 됩니다. 또 그 일을 통해서 우리가 많은 것을 누릴 수 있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너무나 좋은 일이에요. 복된 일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것을 인생의 절대 기준, 절대 가치로 삼고 그것만을 위해 우리의 모든 노력과 정성을 쏟아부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다가는 우리는 마치 도박에 빠진 사람들처럼 그 세상적인 성공의 맛에 헤어나오지 못해서 그것만을 쫓다가 결국은 삶과 영혼이 파괴되고 무너져 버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우리는요, 내 육신의 그물이 아니라 영혼의 그물을 풍성히 채우기 위해서 애써야 됩니다. 그래서 잠깐 있다가 사라져버릴 이 세상 것들에 우리의 삶을 온통 쏟아붓기보다는 우리의 마음과 우리 영혼 가운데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기쁨과 평안과 만족을 누리며 살아가는 그 일에 더 큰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교회 창립 10주년 감사주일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있습니다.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지난 10년간의 목회를 돌아보면 정말 모든 것이 하나님의 도우심이요 은혜였습니다. 근데 뭐 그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일이 없었겠습니까? 초창기에는 정말 한두 명의 성도 앞에서 예배를 인도하고 설교하는 일이 참 쉽지 않았습니다. 또 교회 재정도 늘 간당간당해서 겨우 월세나 낼 수 있는 상황을 맞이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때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 앞에 이런 원망도 했던 것 같아요. 하나님, 나 열심히 하잖아요. 나 노력하잖아요. 근데 왜 이렇게 여전히 힘듭니까? 왜 어렵습니까? 근데 그때마다 주님께서 이런 마음을 주십니다. 야, 그래도 너는 한두 명이라도 있지 않냐? 월세라도 안 밀리고 내지 않냐? 한 번도 월세 밀린 적 없어요. 그리고 그 마음을 가지고 말씀을 보는데 시편의 한 구절이 저의 마음에 확 꽂혔습니다. 시편 118편 6절의 말씀입니다. 주님은 내 편이심으로 나는 두렵지 않다. 주님은 내 편이심으로 나는 두렵지 않다. 그때 저는 지금까지 나의 목회가 정말 건방지고 교만하고 어리석게 내가 무언가를 해보려는 그런 마음이 더 컸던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는 이 교회가, 나의 목회가 내가 아닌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다. 하나님께 맡겨드려야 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그저 주어진 상황과 현실 가운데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교회와 성도들을 섬겨 나가려고 노력했습니다. 또 그러면서 주님께서 그런 나의 편이 되셔서 나의 삶과 우리 교회를 이끌어 주실 것에 대한 믿음도 생기게 되었습니다. 신기하게도 그 시점부터 뭐 대단한 부흥은 아니었지만 교회는 조금씩 조금씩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5년째였던가요? 4년째였던가요? 주변에서 오는 모든 선교비를 다 끊었습니다. 그리고 6년 차에 이제 교단에서 정한 그 미자립교회 그 기준이 있습니다. 그 기준을 이제 넘어서면서 명목상으로는 이제 자립교회로 이렇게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개척한 교회가, 미자립이었던 교회가 자립교회로 세워진 역사는 우리 잠실지방에서 거의 25년, 30년 만에 처음입니다. 그 직전 교회가 어딘지 아십니까? 지금은 없어졌지만 주님교회라는 곳입니다.
주님교회 이후에 미자립교회로 세워져서 자립교회로 넘어간 교회가 처음이었어요. 뿐만 아니라 작년에는 우리 두 교회가 하나 돼서 더욱 풍성해졌고 오늘 10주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해하지 말 것은 미자립을 벗어났다고 해서 성도수가 많아졌다고 해서 그것만이 하나님의 은혜요 복이라고 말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복이라고 얘기하면, 그것을 성공이라고 얘기한다면 우리는 여전히 교회를 바라볼 때도 인간적인 기준과 세상적인 기준으로 바라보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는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교회의 주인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때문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는 그 어느 것도 실패하지 않습니다. 교회가 무너지고 타락하는 것은 교회의 실패가 아니라 그 안에 있는 사람의 실패입니다. 교회의 주인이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이 되어버릴 때, 그래서 겉으로는 크고 성도도 넉넉하고 재정도 풍성해 보이지만 그 안에 인간의 욕심이 가득하고 권력과 기득권을 잡기 위한 다툼이 끊이지 않는다면 그것을 하나님께서 보실 때 실패한 교회가 아니라 더 이상 교회가 아닌 겁니다. 그러나 단 몇 사람일지라도 늘 부족하고 연약해도 그 안에 늘 말씀이 살아있고 성도들 간의 사랑의 교제가 풍성하고 부족한 가운데 감사함으로 나누고 섬길 수 있는 곳이 있다면 그것이 진짜 교회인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 베드로의 그물에 물고기를 가득 채워주셨던 것처럼 주님은 지금도 우리 교회 가운데 날마다 새로운 은혜를 채워주시고 계십니다. 그러나 그 은혜란 외적인 부흥, 곧 제 교회의 재정이 늘어나는 것이나 교회 성도가 숫자가 늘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은혜는 교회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때로는 힘들고 고난스러운 순간을 지날 때에도 하나님과 교회와 성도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일을 끝까지 잘 감당하는 것, 그리고 그 안에서 늘 기쁨과 감사의 고백이 흘러나오는 것이 가장 큰 은혜요 진정한 하나님의 교회인 줄 믿습니다. 어떤 분들은 30년의 시간을, 그리고 어떤 분들은 10년의 그 시간들을 보내오셨습니다. 그렇게 우리 모두가 각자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믿음의 수고 헌신을 아끼지 않았던 그 시간들이 모여서 오늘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지나온 시간들을 생각하면 이제 앞으로 우리 교회가 맞이할 시간들이 더욱 기대가 됩니다.
가장 연약하고 부족한 자를 제자로 삼아 위대한 사도가 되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택하고 세워주신 또 하나 되게 하신 우리 머릿돌교회도 이 땅의 교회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여 선하고 아름다운 복음의 열매들을 풍성히 거둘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 그 교회에서 우리 모든 성도들도 믿음 안에서 세상적인 기준과 방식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따라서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하고 예배하는, 하나님 보실 때 가장 성공한 그리스도인 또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